새벽 기도회에 나오신 성도님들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사랑의 주님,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오늘 예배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예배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나온 우리들을 이 시간 기쁘게 열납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또 이 시간 하늘의 양식으로 우리를 먹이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능력과 은혜를 우리 마음에 풍성하게 채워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화나는 일이 너무나도 많고 마음에 상하는 일도 너무나도 많고 노력해도 되지 않는 일들 속에서 우리는 때로는 갈 길을 알지 못하고 우리 마음의 눈이 가려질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오직 주님의 은혜로만 우리가 매일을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부어질 때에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를 따라 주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계획 가운데 걸어가는 그런 우리 인생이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낙심한 우리들의 모든 마음을 치유하시고 고쳐주시고 회복해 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오직 주님만 영광 받으시며 사순절 사십 일 기간 말씀을 사모하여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소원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도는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우리는 지난 수요일 김재엽 전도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의 주제에 관한 내용을 들었습니다. 마태복음의 주제는 천국의 왕이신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지난 수요일에는 천국 백성인 우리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말씀을 들었는데 그 첫 번째가 회개, 두 번째가 복을 누리는 것, 세 번째가 용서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역시 천국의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천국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선 마태복음 십삼 장 전체를 설명드리자면은 이 말씀은 산상수훈처럼 한 단락으로 묶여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제가 계속해서 천국에 관한 말씀으로 이어지는데 어, 오늘 말씀의 십팔 절에서는 어, 이 말씀이 오늘 비유의 말씀이 천국 말씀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연이어 나오는 이십, 다른 말씀의 이십사 절에서 또 비유를 들어라고 하며 또 역시 천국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즉 같은 주제를 또 설명한다는 뜻인데 이 십삼 장에서는 천국에 관한 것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국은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천국의 개념은 어, 천국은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하나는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 천국은 하나님 나라이지요. 그래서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는 아직 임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임한 천국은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 우리가 한시적으로 또 부분적으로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날을 살아가면서 나는 오늘 천국을 누리고 있어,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있어, 이 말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을 맛보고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아직 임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종말에 누리게 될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궁극적으로 들어가게 될 미래의 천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 마태복음 십삼 장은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로 시작을 해서 이 십삼 장의 마지막은 아직 임하지 않은 마지막에 오게 될 하나님의 나라로 결론을 맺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천국의, 어, 이제 그 하나님의 나라 중에서 천국의 확장성, 하나님 나라의 확장성에 대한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이 결실을 맺게 되는데 그 결실이 무엇이냐면은 확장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자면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 결실을, 씨를 심어서 나중에 결실을 낸다는 것은 결국에 또 다른 씨앗을 내고 또 다른, 어, 식물을, 나무를 심을 수 있게 하는 연결성, 확장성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성을 의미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그 결실을 말하자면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시는 주님의 운영수단인 교회가 세워지고 확장되는 것으로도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결실을 맺고 확장되어 나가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결실이 맺어지는가, 확장되어지는가. 첫 번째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모든 이들에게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한번 삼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말씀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씨를 뿌리는 자는 농부이겠지요. 예수님께서는 이후에 삼십칠 절로 가면은 이 농부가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씨를 뿌리십니다. 무엇을 뿌리십니까? 이것은 근본적으로 복음의 씨를 의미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듣는, 매일같이 듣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은 농부이신 예수님께서 씨를 뿌리시는 네 가지 밭이 나옵니다. 하나는 길가에 있는 땅, 또 하나는 돌밭, 또 하나는 가시떨기가 있는 땅, 그리고 마지막은 좋은 땅입니다. 이 땅 중에서 앞에 나오는 세 가지 땅, 세 가지 밭은 좋지 않습니다. 씨가 제대로 자라지 못하거나 결실을 맺지 못합니다. 잘 자라나서 결실을 맺는 땅은 오직 하나인데 그 땅은 좋은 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마치 여기까지 읽고 나서 생각을 해본다면은 우리 예수님은 좋은 땅, 그러니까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만 늘 생각하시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늘 좋은 마음을 유지하고 있는 사람만 아주 기뻐하셔서 그 사람에게만 관심을 가지시는 것처럼 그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말씀에서 농부이신 예수님께서 씨를 뿌렸을 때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그 씨가 좋은 땅에만 떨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씨앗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고 이 씨앗이 하나님의 복음을 나타내는데 이 씨앗이 뿌려진 곳은 좋은 땅, 그러니까 열매를 맺을 것 같이 기대가 되고 마치 준비된 듯한 곳에만 떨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를 네 가지 밭에 씨를 뿌리는 것으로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복음의 특성, 하나님의 말씀의 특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어차피 결실을 맺지 못할 것 같은 나쁜 땅, 안 좋은 토양인데 거기다가 씨를 뿌릴 필요가 있을까요? 물론 농부가 씨를 뿌리다가 우연히 다른 밭으로 들어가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 좋지 않은 세 가지 밭은 비중이 없어야 합니다. 그것에 관심이 없으셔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좋지 않은 밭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 상태에 대해서 보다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비중이 없었다면 예수님께서 이 지면을 할애해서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하지 않으셨겠지요. 바로 그 이유는 씨 뿌리는 비유에서 예수님은 모든 밭에 기회를 주기를 원하시며, 즉 우리가 때로는 좋은 마음밭을 가지고 있지 않을 수 있고 우리가 매일을 살아가다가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에 우리의 마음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세상의 염려에 휩쓸리기도 하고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 그 말씀의 결실을 맺기 어려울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마음 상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여전히 모든 밭에 기회를 주시고 모든 밭에 씨를 뿌리셔서 그 씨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갈 수 있는 그 기회를 모든 사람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에 대한, 우리 사람에 대한 가능성을 세상의 이치와 다르게 보시는 것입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은 이익이 될 만해야지, 성과가 될 만해야지 그 사람에게 기대를 하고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투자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렇지 않은 상태로 보일지라도 지금 당장은 열매를 맺을 것 같지 않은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관심을 가지시고 그들에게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복음이 처음 던져질 때에 거칠고 안 좋은 땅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에 대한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농부이신 예수님은 좋은 밭만 말씀하시지 않고 좋은 밭에만 씨를 뿌리지 않으시고 모든 밭에 씨를 뿌리시되 그 모든 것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에게 언제나 동일하게 기회를 주시는 분, 우리 모두에게 기회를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은 왜 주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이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 상태를 잘 확인하여서 변화하도록 하기 위해서 주시는 것이겠지요. 때로는 우리 마음이 낙담이 되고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이 말씀을 받아서 우리 마음을 점검하고 좋은 밭으로 변화하라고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고 기회를 주시는 것이겠지요. 우리는 우리에게 늘 주시는 이 말씀의 기회를 붙잡고 오늘 함께 마음밭을 살피며 변화하기를 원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씨는 밭의 종류에 따라 열매를 맺는데요. 우리는 이 마음을 어떻게 변화를 해 나가야 됩니까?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이 씨가 환경 설정에 다 따라서 다르게 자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실이 왜 차이가 나는가 하면은 밭이 마음이라면은 길가, 가시덤불, 돌밭이라는 것은 이 밭을 형성하고 있는 환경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마음이 밭이라면은 우리 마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가시덤불, 돌밭 이런 환경을 우리가 변화해야 된다는 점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즉 사람은 이 땅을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몸으로 부딪히고 눈으로 보고 대화를 하기 때문에 우리는 환경에 따라서 마음의 영향을 받고 마음의 상처를 받기도 하고 마음의 낙담을 받기도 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그 환경 설정을 열매를 맺기 위해 그 환경 설정을 바꾸어 나갈 때 우리는 마음이 좋은 밭으로 유지가 되면서 바로 그 마음에 열매와 결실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던져주시는 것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잘 살피되 내 마음에 영향을 주는 환경이 있다면 그 환경을 바꿔나가도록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의 잠언에 그런 말씀이 있지요. 생명의 근원은 마음에서 난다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어디에 노출시키고 지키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동일한 이 말씀의 기회 속에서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듣기도 하고요, 온라인을 통해서도 아마 말씀을 듣게 되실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일상에 나아갔을 때 우리 각자의 마음은 어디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까? 또 내 마음을 지키지 못하게 만드는 습관 혹은 환경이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번 사십 일 기간 동안 나로 하여금 열매 맺지 못하게 하는 이 마음의 환경에 대해서 변화를 시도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작은 변화를 시도해 봅시다. 그러면 그 작은 변화의 끝에 사십 일의 끝에 작은 결실이 나오고 그 결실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당시 농부들은 열 배만 결실을 하여도 굉장한 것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백 배의 비유까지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의 위력이라는 것은 마음이 어떻게 환경 설정이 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아주 폭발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성도님들, 내 마음을 어렵게 하는 환경이 있다면 그 환경을 한번 바꿔보기로 변화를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을 지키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이 폭발적으로 내 마음에 역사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영적인 교훈을 얻기를 원합니다. 팔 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팔 절 말씀은 결실에 대한 부분이 나오고 이어지는 십 절을 보시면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라고 말합니다. 결실은 분명히 차이가 난다고 말씀하셨고 그 다음 부분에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중요한 점은 이 십 절 이전에 이 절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처음 말씀을 전하실 때에 큰 무리가 예수님께 모여들었다는 것입니다. 큰 무리는 어떤 무리들입니까? 예수님께서 이전에 행하셨던 기적을 보았거나 그분의 말씀의 권위에 압도당해서 스스로 나온 자들입니다. 이들은 은혜를 목격했고 가까이 손에 잡힐 수 있는 곳에서 은혜를 체험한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분명하게 많은 사람, 큰 무리였습니다. 그런데 다수의 무리가 모인 것이 중요할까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그 중에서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다음 반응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읽어드린 십 절을 보시면은 제자들은 이 말씀이 마쳤을 때에 예수님께 다시 나아왔습니다. 이 비유는 제자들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비유였다는 것이지요. 이 당시에 이 말씀은 듣는 사람들에게 어렵게 들려졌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적을 보고 예수님의 권위를 보고 예수님께 나온 이들은 어려운 말씀을 듣고 나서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그것이 정말 어려우면은 예수님께 나와서 물어봐야 합니다. 궁금해해야 하는 것이죠. 정말 결실을 맺기를 원한다면은 또 찾아가고 다시 찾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제자들만 예수님께 나아왔다고 말합니다. 다수의 사람들은 깨닫지 못해도 궁금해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제자 되기를 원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다시 찾아왔고 그 말씀을 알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것이죠. 바로 여기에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결실 없이 돌아갔던 다수의 사람들과 제자들의 차이가 바로 여기 있는 것이죠. 오늘 여기서 제자들은 단지 열두 제자만 뜻하는 것이 아니라 마가복음을 살펴보면은 다른 많은 제자들도 포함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복음의 씨 말씀은 많은 이들에게, 모든 이들에게 전해집니다. 큰 무리가 예수님께 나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로 이 상황에서 다수가 선택하는 그저 그런 삶으로 돌아가는 결정을 택하느냐, 아니면 다시 또 예수님께 나아가서 열정을 내어서 그 말씀을 알아가느냐에서 차이가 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어 마음의 환경 설정을 이뤄내어서 결실을 맺으시되 바로 오늘 이 제자들과 같이 더 깨닫기 위해 나아가시고 알기 위해 성경을 찾으시고 그래서 결국 그 말씀을 깨달아 좋은 결실을 맺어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주기도문하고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